2022년 3월 15일에 방영되는 화요일 밤은 좋아 15화에는 자전거 탄 풍경이라는 보컬 그룹을 대장으로 하는 홍지윤, 김태연, 별사랑, 전유진 팀과 김혜연, 서지호, 윤수현을 대장으로 하는 양지은, 김다현, 강혜연 팀이 격돌합니다. 전유진 팀 대장인 자전거 탄 풍경은 자탄풍으로 불립니다. 2001년에 등장한 3인조 기타 그룹으로 너에게 난 나에게 넌 OST가 유튜브에서 2880만 조회수를 기록할 정도입니다만 모르는 분들도 많은 밴드 보컬 그룹입니다. 15화에서 어떤 곡을 부를지 기대가 됩니다. 양지은 팀은 여성 선배 가수들이 출격했습니다. 윤수현 대장은 전유진이 불러 유튜브에서 곧 400만을 돌파할 것으로 보이는 꽃길의 원곡 가수이기도 해서 전유진이 속해 있는 반대팀과 불꽃 튀는 접전이 예상되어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행운요정으로는 전유진이 미스트롯2에서 불러 유튜브에서 1359만 뷰를 넘고 있는 서울가 살자 원곡자인 금잔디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윤수현 대장과 금잔디 두 분 다 전유진과 관계가 있군요. 전유진이 이별의 한 곡, 두 곡을 부르는데요. 큰 기대가 됩니다. 예고편을 보면 팔색조처럼 노래도 잘하고 변신하여 예능끼도 유감없이 발휘하며 무대 중심으로 떠오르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한 3월 8일부터 동원아 여행가자 코너가 신설되었습니다. 지난주 일부에 시작하자마자 등장해서 사전에 알지 못하고 있던 시청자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한다고 하니 화밤 가수들의 노래 갈라쇼가 버라이어티 예능으로 바뀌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동반 출연하는 장민호, 정동원 팬을 제외한 대중들로부터 어떤 반응을 불러올련지 궁금해집니다. 주로 화밤 시청자들은 출연 가수들의 노래를 듣기 위하여 일주일을 기다렸던 분들인데 여행 먹방이 그분들에게 달가울 것 같지는 않군요. 그것도 한밤중에 방영되는 것이라 시간상으로도 적정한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유시인 친구였습니다.